원정대는 벨레다르의 신비를 고찰할 장소로 수도원을 건설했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 신도들이 비밀스러워졌어요. 적대적으로 나오더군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경비병들을 해치려고 하다고요? 제일 무언가를 지키고 있어요. 각 구간은 베일카이의 전술을 보완하는 역할을 해요. 구간을 유인해 처치하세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이거 그냥 평고 밀어주시면 좋아요. 이거를 미리 데리고 올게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근질 조심. 냥꾸님 짤 아꼈다가 이거 짤 좀 해줘요. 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우르솔 지울게요. 3개? 약 3개? 제가 볼 때 구르기를 대기하고 있다가 본인 그거다 싶으면 구르기를 바로 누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자일 좀 하시고 도비 받고 오세요. 그래도 일단 애드가 안 나서 엄청 스무스하게 왔거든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돛 조심. 내가 밟았네. 광대 마요, 광대 마요. 이거 끊어줄 게 있나? 양꾼님 짤 아껴볼래요? 저 아래 거 짤이 만약에 안 되면 해주고, 더 안 올라오면은 그거 평고, 잠시만, 태풍 각을 안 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잠깐 대기할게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캐스팅이 끝나고 땡겨가지고 맛없게 된 것 같은데. 아닌가? 지금 반사를 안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잘 땡긴 것 같아. 반사 한 번도 안 썼죠?
전력을 깎아내긴 어렵겠네.
이제 지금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
침입자들이 신성한 불꽃 제단을 더럽히고 있다.
아까 15단 할 땐 반사 뭐 3번씩 썼는데. 짜리 종변 중독, 종변 중독. 네, 오케이. 두 번 쓰셨고, 오케이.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짤을 해드릴 걸 그랬다. 오케이. 오르솔 깔아놨거든요, 일단. 아까도 좀 스무스 했으면 블러드가 1렘 앞에서 들어왔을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이상 전력을 깎아.
모두 멈춰라. 우리의 길이 아라시가 막은 진정한 길이다.
이거 네임드에 블러드 쓰지 말고 이거 뒤에 한번 써보죠.
빗나가지 않는다.
옆에서 딜, 옆에서 딜. 탱 해제해줘야지.
발톱의 힘으로.
심판 보면 무조건 탱 해제 준비해야 돼요.
불꽃의 힘을 보여줘라.
광댐.
불씨의 분노를 내 창은 빗나가지 않는다.
옆구리들.
이 해청곤니와 발톱의 힘으로 내 창은 빗나가지 않는다.
옆구리들.
세계의 영광을.
탱해제 준비해가지고.
송곳니와 발톱의 힘으로 내 창은 빗나가지 내버리라 부관.
옆구리.
송곳니와 발톱의 힘으로 빗나가지 않는다.
옆구리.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에서 한 바퀴 돌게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애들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제 집 주시면 좋고. 거북상 써도 돼요. 계속 오는 거라. 한번 볼 듯? 온다.
기사 한 마리밖에 없거든요. 보고 부술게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다이아 보고 있긴 해요. 사제는 다이아 하나뿐이거든요. 힐을 하는 놈. 꼴맹님 그 마해함 쓰세요. 화살 맞으셨어요? 뛰면 아, 안 되는구나. 아, 전부 좀 아까운데. 아닌가? 1렘 잡았으면 뛰어도 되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헷갈렸다. 애드 난다. 아직 성기사 남아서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어글이 튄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더 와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거구상 써야 되겠는데? 오케이. 그 냥꾼도 한 점으로, 시작할 때 한 점으로 딱 해주면 좋거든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니까 망치 한번 보고 냥꾼님 나가서 또 상계하고 계시다가 망치 타이밍 때는 또 근딜 포지션 와주시고 그런
대상이 없습니다.
황제 폐하를 거스르는 자는 내 앞에 쓰러지리라.
식으로. 열로 하죠, 열로.
황제의 뜻에 따라 이 망치의 힘으로
냥꾼님 딴 데 계셔도 돼요, 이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방패 올 거니까 기다리고 무적이랑 탱만 밟을 거예요. 기다려, 기다려.
불꽃의 빛이 널 지킨다.
뭐야, 두 개 밟으신 것 같은데 많이 아파요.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
망치 3초 다같이 뭉쳐있다가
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기다리고, 양꾸님도 여기쯤 계시면 좋긴 한, 일단 있어봐요. 방패 오니까. 이게 모여서 5명 다 같이 유도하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 동떨어진 곳에 이거 전사님도 하나 먹어주죠.
이 망치의 힘으로
이동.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기다려요. 방패예요, 방패. 이동하면서 깔리면 좋아요. 이동하면서. 일단 제가 두 개 먹을. 전사님 먹지 말지. 딱히 생존기 없잖아. 5개 때만 콜 하면은 먹어주면 좋아요. 이동할 준비? 이거 하고 방패 오니까 또 무빙 하면서 맞으면 하면서 일단 일로 와요. 무빙 하면서 맞아요. 이렇게 5개니까 금방이 있나? 없구나. 이거 전사도 하나 먹어주면 좋긴 한데 냅둬요. Heal up 되나? 탱은 안전해, 탱은. 오케이, 이동할 준비. 일단은 이거 3개짜리죠. 있어봐요. 망치 또 방패 또 오고 이동 이동 무빙 하면서 맞으면 이거 하면 좀 많이 덜 걸리니까. 도영님만 하나? 오케이. 이제 네임드만 있는데 망치 한번 오거든요.
머프레이가 수도원을 통찰의 공간에다 반란군 속으로 뒤틀어 놓았군요. 대체 왜? 수도원장이 전에 황제의 의지에서 끊어진 설파하고 있어. 이제 우리를 배신하는 건 정신 나간 짓이야.
광대 와요? 아파요? 내가 아픈데?
너무 멀리 있습니다.
광댐 또 와요. 한 번 더.
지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끝났고. 해골 바꾸고. 빨대에 걸리면 무조건 좀 채널 축척.
벨레다르는 용광로라. 나약함을 불살라버리지. 저 눈부신 광이 우리 아라시에게 부족한 힘을 드러내. 아라시는
여기도 종 두 개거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적벌할 것이다. 나아가 세계를 무릎 꿇게 하리라.
좋아요.
이 악독한 이단들, 중국에서 신성한 불꽃이 더럽히다니 거짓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광 heal up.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차단 돌아요 이제. 얘네는 죽으면서 터질 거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타이밍이 뭐 좋진 않아서 잡고 갈게. 원거리 짤 한 번만.
차단이 지금 없긴 하거든요. 차단 있어요. 차단으로 봐요. 차단 있어요. 이거 얼덧 한번 해볼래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떤 아라시도 황제의 곁을 떠날 수는 설령 죽는 한이 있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차단 돌긴 했거든요. 이제 터질 거니까 생각. 조금 본인 heal up?
대상이 없습니다.
오케이. 위에 2층 가서 그 블러드거든요. 2층은.
죄를 씻어주리라. 신성한 불꽃에 달라붙어라. 불길로 정화되어라.
뒤로 돌기.
2, 1.
뒤로 돌기. 짜가지 마요. 까비. 이번 게 약간 그 타이밍이었는데. 아니, 이거는 근데 보기도 힘들어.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이거는 약간 퍼즐 게임 하는 느낌이라서 불러주기도 힘드네. 2층 갈 것 같아요. 저는 우르소를 깔고 갈 거고 뒤로 한번 돌아요. 아파요 이거. 그러니까 눈부신 빛도 그 heal up 생각하고 해야 돼요.
불꽃에 귀를 기울여라.
양꾼 heal up 되나? 블러드 켰고 왼쪽 건 잡을게요. 아, 잡는다기보다는 냅두는, 알아서 죽기 때문에 다. 여기도 짤을 썼나?
불길로 정화되어라.
뒤로 돌기. 짤을 쓰는구나. 뒤로 돌기. 이게 결국에 아픈 이유가 강화 눈뽕이라서 아픈 건데. 뒤로 돌기. 다 써요? 다 써.
제국이 너희를 불사를 거다.